최신 블루투스 저소음 키보드를 찾고 계신가요? 이 오아 무선 접이식 휴대용 블루투스 키보드는 4단 폴딩 방식으로 휴대성과 보관이 매우 간편하며 어디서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
Artlist.io.
독립형 키와 펜터그래프 방식으로 부드럽고 조용한 타이핑 경험을 제공하며 저소음 설계로 조용한 환경에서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답니다. 스마트기기 연결이 쉽고 빠른 자동 페어링 기능, 거치대 겸용 디자인으로 스마트폰이나 태블릿을 안정적으로 세울 수 있어 작업 효율도 높여줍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가볍고 부피가 작아 가방에 쏙 넣기 좋아 여행이나 출퇴근 시에도 최적이며 사용자들은 휴대하기 좋아요, 사용이 간편해요, 연결이 쉬워요 라는 긍정적인 후기를 남기고 있어요. 저소음과 미끄럼 방지 패드까지 갖춰 편리함과 안정성을 동시에 누릴 수 있는 이 제품은 블루투스 저소음 키보드 시장에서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